중증 장애인들의 자립생활 실천 의지를 다짐하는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광주 어울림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지난 21일 오후 3시 북구 각화동 시화마을 문화관에서 제3회 광주장애인 자립생활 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은방 광주시의회 의장과 대한적십자사 광주전남지사 최성준 회장, 주식회사 영무건설 박재홍 회장과 사단법인 광주장애인총연합회 이인춘 회장 등을 비롯한 내외빈이 지켜보는 가운데 장애인 350여 명이 참석하여 자립생활 실천 의지를 굳게 결의했습니다.
자립생활 실천 결의문. 하나, 우리는 자립을 통해 자기 선택권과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살아간다.
지난해에 이어 주식회사 영무건설 박재홍 회장을 비롯한 건설사업 대표자들로 구성된 CM밴드의 흥겨운 식전 공연으로 시작됐으며 일부 기념식에서 광주광역시 윤장현 시장의 표창, 이은방 시의장의 표창, 송광운 북구청장의 표창과 자립생활 우수사례 공모시상, 어울림 장학금 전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주식회사 영무건설의 지정기부로 대한적십자사 광주전남지사를 통해 어울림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 사무업무용 차량 전달식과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주식회사 영무건설에서 준비한 소정의 선물도 함께 전달됐습니다. 주식회사 영무건설 박재홍 회장은 격려사를 통해 앞으로 우리 건설업을 하는 사람들도 경제활동뿐만 아니라 공연을 통한 재능기부는 물론 지역사회공헌과 자원봉사활동을 실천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함께하는 지역사회 통합을 위해 이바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울림 자립생활센터 김종훈 소장은 앞으로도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을 확대하여 지역사회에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는 토대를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